안녕하세요.
NH튜브 헬로부동산 김효선.
윤수민입니다. 2021년도 벌써 절반이 지나가고 하반기에 접어들었습니다. 올 상반기는 그 어느 해보다도 빠르게 지나간 것 같은데요. 그만큼 부동산 시장이 바쁘게 움직이지 않았나 생각됩니다.
네, 상반기에는 매달 굵직한 이슈들이 있었던 것 같은데요. 다양한 이슈들만큼 부동산 시장에도 많은 변화가 있었습니다.
네, 그런 의미에서 오늘은 하반기 주택시장을 전망해보는 시간을 준비했습니다. 전망뿐만 아니라 주목해야 할 시장 이슈들도 함께 살펴보는 만큼 끝까지 함께 해주시면 좋겠습니다. 우선 상반기 주택시장 동향과 특성을 간략하게 살펴보겠습니다.
네, 상반기 주택가격 상승률이 2008년 상반기 이후 13년 만에 최대치라고 하던데요.
네.
특히 수도권 아파트 가격 상승률은 6개월 만에 작년 1년치 가격 상승폭을 넘어섰습니다. 위원님께서 지역별로 간단하게 진단 부탁드립니다.
네, 상반기 가격 상승을 이끈 지역을 꼽자면은 경기와 인천을 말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이들 지역은 GTX와 같은 광역교통망의 개선이라는 호재가 있었고요. 수도권 가격 상승에 부담을 느낀 실수요자가 점점 더 가격이 저렴한 지역들로 이동하면서 큰 폭의 가격 상승이 나타났습니다. 같은 수도권이지만 서울은 경기와 인천보다는 조금 낮은 가격 상승세를 보였습니다.
정말 상반기 경기와 인천 주택가격 상승률은 어마어마하게 높았는데요.
네.
그렇다면 지방은 어떨까요?
지방은 수도권보다는 조금 가격 상승폭이 낮았는데요. 그럼에도 2012년 이후에 최대의 상승률을 기록하였습니다. 그 특징을 두 가지만 꼽자면 부산 해운대, 대구 수성과 같이 핵심 지역의 재건축 아파트가 가격 상승을 좀 이끌었고요. 충남 계룡이나 경남 창원 진해와 같이 핵심 권역에서 가깝지만 규제 지역에 포함되지 않은 지역에서 가격이 많이 상승을 했습니다.
네, 임대차 시장도 만만치 않았죠?
네, 임대차 입법이 시행된 지난해 하반기보다는 좀 안정됐는데요. 그래도 평년에 비하면 여전히 높은 가격 상승률을 기록하고 있습니다.
네, 말씀해주신 주택 가격 상승 흐름을 감안하면 갑자기 하반기에 하락세로 전환되기는 쉽지 않을 것 같은데요. 그럼에도 많은 분들이 주택시장의 안정화를 원하고 있습니다. 혹시 하반기 주택가격 안정화를 이룰 수 있는 하락 요인이 있다면 어떤 것을 꼽을 수 있을까요?
최근 강화된 대출 규제와 한국은행에서 예고한 기준금리 인상을 꼽을 수 있겠고요. 다음으로는 3기 신도시 사전청약을 통해서 이루어지는 공급 확대를 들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네, 반면 상승 요인으로는 공급 부족과 임대차 시장 불안, 또 3개 신도시 등의 택지 개발과 교통호재 등 좀 더 많은 요인이 떠오르는 것 같습니다. 하나씩 한번 이야기를 나누어 보겠습니다.
네, 먼저 거시경제 이슈인데요. 경제 성장률 전망치도 상승하고 있고 유동성도 꾸준히 증가하고 있어요. 그렇게 주택 가격을 상승시킬 요인들이 많은 상황입니다.
하지만 한국은행이 하반기 중에 기준금리를 인상하겠다라고 전망했는데 이런 전망은 주택 가격을 하락시키는 요인으로 좀 작용할 것 같습니다.
네, 기준금리가 상승하면 대출금리도 상승하게 되고 그만큼 주택을 구입하고자 하는 수요자의 부담도 증가하기 때문인데 그럼 대출 규제도 점점 강해지고 있지 않나요?
네, 7월부터 DSR 규제가 강화되는 등 주택대출 규제가 더 강화되고 있는 상황에서 기준금리 인상에 따른 주택 구입 수요 위축 효과가 더 크게 나타날 수 있습니다.
네, 두 번째로 또 하나의 하락 요인이 될 수 있는 부분이 하반기 청약시장 이슈를 꼽을 수 있겠는데요. 특히 3기 신도시 등의 사전 청약이 주목을 받고 있습니다.
네,
7월부터 연말까지 사전 청약을 통해서 약 3만 2천 가구를 공급한다는 계획입니다.
입지가 좋고 시세 대비 최대 80%까지 저렴한 분양가가 장점인데요. 계획대로만 잘 진행이 된다면 장기적으로 공급을 증가시켜서 주택 가격을 안정시키는 데 크게 기여할 것으로 보입니다.
네, 그렇지만 사전 청약에 당첨돼도 일반 청약은 가능하고 또 본 청약을 포기해도 페널티가 없는 부분이 있어서 이 부분은 청약이 당첨되었더라도 언제든지 대기 수요로 전환될 수 있는 불안한 부분으로 남을 수 있겠고요. 또한 사전 청약 당첨 후 입주까지는 4년에서 5년 이상 소요가 되고 전체의 75%인 본 청약이 여전히 남아 있어서 그 기간 동안의 수도권 지역 임대차 시장 불안 요인으로 작용될 수 있는 여지도 있어 보입니다.
네, 이렇게 두 가지가 하반기 주택 가격을 하락시킬 요인이라면은 지금부터는 주택 가격을 상승시킬 수 있는 요인들을 좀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첫 번째로는 청약보다도 주택가격에 더 직접적인 영향을 미치는 공급 요인, 바로 입주 물량에 대해서 살펴볼 텐데요. 올해 예상되는 아파트 입주 물량은 29.5만 호 정도로 이는 지난해에 비해서 27.8% 정도 줄어든 수치고요. 또 최근 10년 평균인 37만 호에 비해서도 적은 수준입니다. 하지만 올해보다 2024년 예상되는 아파트 입주 물량이 10만 호에도 미치지 못할 것이라는 전망이 나오고 있어서 주택가격을 상승시키는 더 큰 요인으로 작용하고 있습니다.
그러면은 신축 아파트 공급이 줄어드는 것은 주택 가격을 상승시키는 요인으로 작용을 할 텐데요. 그렇다면 입주 물량 감소가 좀 더 큰 영향을 미칠 지역으로 어디를 꼽을 수 있을까요?
네, 가장 심각할 것으로 예상되는 지역 중에 하나가 바로 또 서울입니다.
네.
네, 서울은 최근 10년간 연평균 4.6만 호 정도의 입주가 이루어졌었는데 올해는 3.8만 호, 또 내년에는 2.3만 호로 점점 더 감소할 것으로 예상이 됩니다.
네. 지금 정부에서 진행하고 있는 공급 계획들이 좀 신속하게 진행이 돼야 2023년 이후라도 입주 물량이 늘 수 있을 것 같은데요. 두 번째 상승 요인으로 3기 신도시 등을 포함한 개발 호재를 좀 살펴보겠습니다.
네.
사실 상반기 수도권 주택 가격에 가장 큰 영향을 미친 것이 GTX가 아닐까 싶은데요.
네, <laughs> 맞습니다. 말씀하신 것처럼 상반기에는 GTX 호재가 있는 경기도 의왕시가 22%, 또 시흥시가 21% 오르는 등 과열 현상까지도 나타나고 있는 상황입니다.
개발 계획은 변경이나 사업기간 지연 등 변동성이 있는데도 불구하고 신규 택지지구나 GTX 정차역 등에 대한 관심이 계속 뜨거운 만큼 하반기에도 주택가격 상승 요인으로 남을 것으로 보입니다.
세 번째 상승 요인으로는 임대차 시장의 불안정성 확대를 꼽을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임대차법이 시행된 지 1년이 지났는데도 불구하고 전월세 가격은 계속 상승을 하고 있습니다. 이러한 현상은 결국 전세의 공급이 부족하기 때문인데요. 수도권 아파트 신규 입주 물량이 계속 감소하고 임대차법으로 집주인들이 내 집에 들어가는 상황들이 점점 더 전세 공급을 좀 부족하게 만들고 있습니다.
네, 전세 가격의 상승은 주택 구입의 실수요를 확대시킬 수 있는 요인이고 또 결과적으로는 매매 가격 상승 요인으로 작용하게 됩니다. 이렇게 전세 가격이 상승하게 되면 갭 투자가 또 쉬워지고 갭 투자의 증가는 또다시 주택 매매 가격을 상승시키는 요인으로 작용할 수 있게 됩니다.
네. 그만큼 하반기에는 매매 시장과 함께 전월세 가격 상승률도 유심히 지켜봐야 할 것 같습니다.
네, 마지막으로 2022년 대선의 본격화를 <laughs> 말하지 않을 수 없는데요.
<laughs> 네.
상반기 4월 달에 그 서울과 부산시장 보궐선거에서도 볼 수 있듯이 현재 국민의 많은 관심이 부동산에 집중되어 있습니다. 9월을 기점으로 본격적인 경선 일정이 시작이 될 텐데요. 아무래도 여당보다는 야당의 여러 가지 공약이 주택시장에 영향을 미칠 수 있지 않나 예상이 됩니다.
전반적으로 여당은 현 정부의 부동산 정책 기조를 이어나갈 가능성이 커 보이는 반면에 야당은 재정비 사업을 통해 개발을 좀 활성화시키거나 각종 세금이나 대출 규제를 완화시키는 공약을 좀 펼칠 수 있을 만큼 야당의 공약들이 주택가격 상승의 요인으로 작용할 가능성이 크다고 볼 수 있습니다.
네, 지금까지 살펴본 상반기 시장 흐름과 또 6가지 이슈들을 종합적으로 감안했을 때 하반기 주택가격을 상승시킬 요인들이 더 많은 것으로 판단되는 것 같은데요. 그럼 마지막으로 하반기 주택 전망의 핵심, 어떻게 정리할 수 있을까요?
네, 핵심이죠. 네, 하반기 주택가격 전망의 핵심은 얼마나 상승할까와 어디가 더 많이 상승할까가 중요한 이슈로 작용을 할 것 같습니다. 우선 하반기 주택가격 상승폭은 상반기보다는 좀 낮을 것으로 전망이 됩니다. 가격 상승 요인이 많긴 한데요. 하지만 누적된 가격 상승 부담도 무시할 수 없기 때문입니다. 다만 전세 가격의 상승폭은 상반기보다는 좀 더 확대될 것으로 예상됩니다. 두 번째로 어떤 지역이 더 많이 상승할까에 대해서는 상고하고 현상이 극심할 것이다 라고 전망할 수 있습니다. 쉽게 말해서 강남 3구 신축 아파트처럼 완전히 비싸거나 지방 1억 미만 주택처럼 가격이 싼 주택 가격에서 상승폭이 더 크게 나타날 것이라는 이야기입니다.
네, 최근 4년 정도 주택가격이 과도하게 급등은 했지만 하반기에도 역시 상승을 말할 수밖에 없는 그런 상황인데요.
네.
매매와 전세 모두 거래량은 감소한 가운데 가격 상승세는 계속될 것으로 보입니다. 특히 일부 대출 완화 혜택을 받을 수 있는 중저가 위주 주택이 임대차 시장의 불안 요인이 더해져서 수요가 좀 늘어날 수 있을 것 같고요. 강화되는 재정비 사업 규제에서 벗어난 리모델링 추진단지 아파트들도 신축 아파트를 선호하는 수요자들의 대안으로 떠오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지역적으로는 부산이나 대구, 울산, 광주 같은 지방 광역시 중에서 교통호재 수혜 지역이나 재정비 사업 지역을 위주로 가격 상승세가 예상됩니다.
지금까지 헬로부동산과 함께 하반기 주택시장 전망을 살펴보았습니다. 2021년 하반기 부동산 시장의 변화에 따른 대응 방안을 마련하는데 이번 영상이 많은 도움이 되면 좋겠습니다.
네, 하반기에도 헬로부동산과 함께 부동산 시장의 다양한 이슈와 변화들을 살펴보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